나를 막지 마, 막지 마.
첫 번째 순위 발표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너의 손을 잡고 어디든지 go go 언제든 you're always by my side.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머릿속에 뒤집뒤집히고 틀어진 격 속에서 나 제자리죠. 이때쯤 다시 더 들이켜 쉬어. 짙어진 양 미쳐버려 주체 못해 너의 향기 몸이 반응해.
어쩌나 저쩌나 하루가 멀다 하고 네가 좋아져나. 내가 성격이 덜렁대고 좀 몰랐어. 그치만 널 위해선 절대로 안 몰랐어.
같이 부르지 않고 노래 하나씩 이어폰에 나눠 네 사이가 좋네. 난 내 눈에 스케치 위에 맨날 그려. 암튼 난 네가 그냥 좋아.
아까부터 같은 말 계속해서 미안해. 그치만 이게 다야. 별 어려운 말 다 해봐도 내 진심을 이게
자, 셋, 팔꿈치 앞으로 오셔. 넷.
아이씨. 에?
아홉. 리다, 리다. 에?
뭐라고?
에? 하나. 자, 둘. 자, 셋. 8개 남았네, 8개. 자, 넷. 자, 열.
형이 운동하시는 거 아니에요?
너 때문에 내 몸이 좋아져. 너 때문에. 이제 개수 좀 줄여. 15개. 네, 15개. 오케이, 15개.
신 에스쿱스.
아직도 하루 온종일 승철이 노래한다. 하기만 한 morning. Far away, so far away, far away, so far away.
네, 안녕하세요. 세븐틴의 에스쿱스입니다. 반갑습니다. 고요. 평창 동계올림픽 하면 파이팅을 외치며 인사드리겠습니다.
기상 미션은 세븐틴 TMI 퀴즈 문제입니다.
네.
세븐틴 도겸이의 발 사이즈는?
280.
통과.
오늘의 선택 후회 없게 이 순간에 널 믿어봐. 내가 네 옆에 있을게. 한 번뿐인 따라올게 세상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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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Change up, change up, change up. Change up, change up, change up. Change up, change up, change up. Change up, change up, change up.
물고 남아서 야 이해할 수 있어. 넌 우린 아직 반도 보여준 적 없잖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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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내 손을 잡아 또 다른 세상으로 가자. 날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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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눈치도 빠르지 속도 모르고 시간은 흘러가지. 쉽진 않았지 너와 나 여기까지. 또 오늘 기서로만 믿고 왔지. 금쪽 같은 시간 금방 흘러가니까 꽉 붙잡아두고 싶은 너와 함께니까 내 손에 또 기타와 타오르는 불꽃 앞에 옛 얘기로 출발하는 추억의 기차.
저 에스쿱스 지금 신났잖아. 아, 그래?
무렁무렁무렁무렁.
깜짝이야. 되게 깔끔하게 먹는다. 이래서 손으로 먹는구나.
드실 줄 아시네요. 맛있었어.
나 먹을래? 우리 집 깜깜한 하늘 별들만 가득 채워진 채 우리 비춰주길.
해가 타오를 때까지 우리 계속 타오르지. 말이 달라야 누구한테 약을 팔아야 손에 검은지 비집털이 트로피 너무 할때 이 자랑하는 yeah 새끼라도 걸어 갖고 없음 목을 걸어 Go back 2015대로 돌려 나로 선명하게 보여 we 돌아 괜히 설마 내가 이룬 것도 3년 차이마 손가락을 다 채우면 아이들을 뺏을 수 있다고 멍청해지가.
이기면서 또 음악을 계속 멋있는 음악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보내주시면 됩니다.
二つのエンディング二人それぞれ手を伸ばしてつなげた。最後はスクリーンに流れるクレジット光る。
계산하고 싶지 않아 우리의 벌어진 각도를. If I 그때 그 손을 놓지 않았다면 아직 서로를 잡고 있을까? If I if I if I if I if I if I 난 뭐라도 do. 따스해진 손으로 두 볼을 감싸면 다시 웃어줄까? 그렇다면 do. 내가 뭘 바래야 하니 내 맘은 이미 충분히.
거든요.
네네.
이제 하나하나 돌아다니면서.
야, 이게 연결됐네 이거. 헤드셋을 그래서 끼고 있는 거예요?
네, 저희가 가이드이기 때문에.
진짜 기가 막힌 게 여기.
촬영하셨나요?
네.
어떻게 잘하셨나요?
잘했죠 저는.
아, 막힌 게 여기.
촬영하셨나요?
네.
내가 어디 가리 텅 빈 지갑 속 뻔뻔함이 숟가락 아서 포크와 나이프와 하나씩 먹고 났어. 애카를 톡톡 닦고 여기 물 좀 더 가득 적여 물 먹이려다 내 뒷덜미 잡혔어. 여기 계산은. 박수 17 right 비해도 해도 안 돼, 쟤도 걔도 얘도 안 되면은 아무 말도 되지 않는 주문이. 지금부터 손에 불날 때까지 박수.
뜨끔띠가 마카롱이 먹고 싶어요. 너무 약하지 않나요? 약했어요. 뜨끔띠가 마카롱이 먹고 싶어요.
진짜 많이 먹다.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인정. 자, 인정.
주신 요구르트와 이렇게 마카롱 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마워요, PD.
겨우 뱉어내는 숨 돌이키는 법은 잊은 듯 내 자신에게 너그러워지기까지가 난 제일 어려워. 빛이라고 생각이 들어. 나에게 주어지는 빛이 넓어지는 무대와 달리 맘속 내가 있는 곳은 앞에 남지. 여기서 꺼내줘. 아니면 너라도 들어와 들어와 줘.
힌트 주세요. 하이파이브. 짠. 하이파이브. 짠. 안녕하세요. 저는 쿱스 왕자인데요.
저에게 달콤이 귀요미 달달구리한 똥따땅 하나 주대요. 똥따땅 하나 주대요.
수면 위로 들려 소환 다수의 내 목소리 숨겨 허점을 찾아내서 죽여 내게 주어진 다른 거는 없어. 선택의 자유야 네 길을 막은 화로와 완벽 날 만족시킨 내 난 무언가. 인간 속에 멍숙이 새끼 윈도우에 갇혀있는 건 너나 나나 피자 똑같지. 눈에 가시 같은 새끼 전부 다 핑계지. 키보드 부셔 그냥 알아쳐줄게.
거울 속에 내가 웃음이 끊이지 않아 베이비. 선물 받은 것처럼 표정 숨기지 못해. 두근두근대 어린아이처럼 머리 위 말풍선 아닌 너에 관한 물음표가 수없이 많은 걸. 맑은 하늘 아래 이제 내게 말을 건네 oh baby.
아직 형들이
익산에서 타고 왔다며.
익산에서
고속도로 타고 왔을 거 아니야.
야, 진짜 그때 엄청 무서웠어.
고속도로가 진짜 어려워.
아, 진짜.
아, 멀어요.
이렇게. 아, 멀어요.
아, 멀어요. 팔이 짧아요.
진짜 살짝 겨드랑이 좀 아파요.
아, 아팠어요. 아, 요즘 운동도 했었어가지고요. 굉장히 아팠어요.
뭐지? 어떤 말이지?
이 볼살이 말랑말랑해 보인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 말랑말랑 하면서 뭐 좀 해줘봐.
나 하면 너 할 거야?
그래.
언제부터 이런 거 못한다고. 에이.
에이. 말랑.
<laughs>
말랑말랑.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여러분, 우리 리더가 이렇게 귀여워요.
진짜 한 명만 나가면 안 돼요?
여기, 봐봐, 여기.
말랑말랑.
<laughs> 아, 진짜 어디서 이렇게 큰 옷 가져와가지고.
첫 번째 순위 발표식 1등 연습생은 1등 연습생.
지금부터 손에 불날 때까지 박수. 얘도 해도 안돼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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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은 아무 말도 되지 않는 주문이라도 눈치껏 모든 태도에 잡힌 허락은 왜 맘이 그대 내 노력이 맺은 뱉고 와 늦어졌다 싶으면 늦은 거면 뛰지 마. What's good, what's good. 차분히 세 번은 왜 필요해. 흐르는 시간을 잡아줄게. 나 믿고 놓아봐 나 용서한테.
마지막 단 한 자리를 차지할 36등 연습생은 4명의 후보 연습생을 먼저 화면으로 공개하겠습니다. 과연 이 4명 중 남은 한 자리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36등 연습생입니다.
낯설지 않은 길, 이 길이 낯설다. 아는 게 맞는지 내게 또 묻지요.
빛이 보이지 않아. 끝없는 터널 속 무서워 겁이 나. 알 수 없는 내일이 너무나 두려워. 괜찮아 power up. 지쳐 쓰러져도 포기하고 싶어도 날 멈추지 마. 잊지 마 놓지 마. 꿈꿔왔던 그 순간 한 번 더 버리라. Don't give up 포기하지 마. 숨지 마 빛을 향해 나가. 세상에 지지 마 지지 마 지지 마 지지 마. 'Cause I'm gonna shine for you. 내 손을 놓지 마. 두려워하지 하지 마. 오늘 밤 너와 나 후회 남기지 마. 절대로 포기하지 마. 내 손을 놓지 마. 두려워하지 하지 마. 오늘 밤 너와 나 후회 남기지 마.